친구들이랑 에스에프씨 활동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경건의 시간대 조금 졸긴 했지만 그래도 잘 마무리할 수 있게 돼서 좋은 것 같습니다.
대회 직전에 개인적인 이슈가 있어서 이 대회를 기쁨과 감사함으로 섬길 수 있을까 걱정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막상 대회를 시작하니까 그 이슈가 덮일 만큼 큰 은혜를 부어주셔서 운동원들과 더불어서 기쁘고 감사함으로 섬기게 됐습니다.
이번이 제가 대학생이 되고 처음 참석한 중고생 대회였는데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말씀과 다정한 사람들 덕분에 건강하고 감사한 날들을 보냈습니다. 특히 알돌로 활동하면서 많은 준비위원들을 마주할 수 있었는데요. 그때마다 아, 이 사람들 정말 섬김과 사랑 그리고 예수님께 진심인 사람들이구나 라는 걸 느끼고 사랑과 도전을 많이 받고 갑니다.
약 일 년 만에 중고생대에 참여를 하는데 주변에서는 저를 많이 말렸지만은 저는 이번 대회를 통해서 교회의 회복에 대해 알아가고 그리고 이번 전 휴가를 갔다 오게 돼서 전혀 아깝지도 않고 뿌듯하게 이번 주에 군 복귀 잘할 것 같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단독으로 하는 중고생 대회는 위원으로 처음 섬겼는데요. 무사히 중고생 대회가 끝나게 하심에 감사하고 한 명 한 명의 운동원이 소중하고 귀함을 느낄 수 있었고 운동원들이 이번 중고생 대회를 기쁨으로 누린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어, 에스에프씨 이제 작년에 사정 때문에 못 왔고 이제 올해 오랜만에 오는데 또 이제 마지막 학생 때 마지막 에스에프씨라 정말 뜻깊었고 또 이제 기회가 된다면 청년 에스에프씨 올라가서 이제 위원으로 섬기면서 더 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그런 에스에프씨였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의 뜻을 널리 알리고 증명하는 게 교회가 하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음, 예수님의 몸된 교회라는 게 바로 떠오르네요. 예수님의 몸이라고 칭하셨는데 아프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돌아보고 함께 나아가자고 으쌰으쌰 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제게 교회는 소중한 예수님의 가족들이에요. 아낌없이 내주는 사랑의 손길을 건네기도 하고 때로는 상처 입은 자의 모습으로 다가오기도 해서 예수님의 모습을 쏙 빼닮은 사람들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앞으로도 제가 받은 위로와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곳이 될 거예요.
마음의 안식처? 밖에서 많은 스트레스를 받아가면서 힘들게 살아왔었다가 일요일만 되면은 아무 일도 없듯이 편안하게 있다가 갈 수 있는 곳?
하나됨, 하나님께서 각자의 삶에 있던 우리들을 불러주시고 모으게 해주시기에 하나 되는 교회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교회란 예수님의 몸이자 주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이면 그게 교회 아닐까요?
세상에서는 제가 그리스도인임을 밝힐, 밝힐 것 같아요. 등불을 말 아래 두지 않고 등경 위에 두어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친다는 말씀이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밝혀서 나의 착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어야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교회에서는 제가 저도 몰랐는데 교회를 사랑하지 못한 것 같더라고요. 나의 입맛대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마음으로 저도 교회를 사랑하고 싶습니다.
우선은 제가 피하고 싶거나 실패할까봐 두려워하는 자리도 주님께서 불러주신 자리임을 인정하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사소한 일상의 영역에서도 어, 하나님을 작게 여기지 않고 말씀을 적용하는 삶을 살고 싶어요.
행함, 교회의 회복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번 수련회를 참석을 했었는데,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교회의 회복에 대해 알아갔고 회복이라는 단어를 가지고서 다시 본 각자의 교회로 돌아갔을 때 회복을 널리 알려주고 싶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 이유 없는 사랑을 믿으며 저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눠줄 수 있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행함 교회 회복이 주제인 것만큼 이번 말씀을 듣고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천하고 행동함으로써 교회 회복을 위해서 살아가고 싶습니다.
어제 말씀을 듣고 앞으로 교회에서 더욱더 믿음과 사랑으로 살아가고 싶습니다.
주가 거하실 성전이 되네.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함께 지어져 가네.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이 시간 이후에 딱 한 가지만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신다. 그리고 우리가 교회를 통해서 예수님을 볼 수 있다. 이것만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서로 하나님 사랑 믿고 그 다음에 앞으로 같이 교회를 이뤄가면서 예수님 보여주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하신 성령 안에 함께 지어져 가네.
아멘.
행함!
주님은 능히 그렇게 행하실 분이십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